얘는 어때?
아니야.
아닌 것 같아.
이 부분이 너무 좋아. 지금 모든 환호와 영광은 우승자에게 있고 그는 환호 없이 달릴 수 있기에 위대해 보였다.
어이구, 잘한다.
소랑아, 미안해. 이렇게, 이렇게. 자, 아빠가 와서 엄청 깜짝 놀라겠어요.
그러니까 아빠가 깜짝 놀라시겠는데. 오, 잘 자르는데.
그렇죠? 응.
여러분 안녕하세요. dotomharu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 저녁이고요. 지금 가족들이랑 청소를 끝내고 이렇게 깨끗한 테이블에서 독서를 하려고 자리에 앉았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읽을 책은 박완서 작가님의 사랑을 무게로 안 느끼게 라는 에세이입니다. 지금까지는 박완서 작가님의 글을 접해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책을 받아보게 되었습니다. 책 좀 읽으신다는 분들이라면 이 박완서 작가님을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. 작가님의 너무나도 유명한 글인 꼴찌에게 보내는 갈채의 전면 개정판인데요. 그 글 이외에도 작가님의 미출간 원고도 함께 수록되어 있는 책입니다. 총 46편의 에세이를 담고 있어서 작가님께서 일상을 살아가시며 겪고 느끼신 것들을 고스란히 그분의 필체로 느낄 수 있는 책입니다. 저도 어제 자기 전에 한 1시간 정도 책을 읽어보았는데요. 책의 초반을 읽고 있는 느낌은 굉장히 글이 자유롭고 또 꾸밈이 없고 작가님께서 바로 곁에서 일상을 들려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데 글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글이 발표된 연대가 나오거든요.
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글은 1980년도에 발표되었다고 이렇게 연대가 나와요. 정말 꽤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이 시간의 간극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지금 읽어도 공감이 많이 되면서 또 그때의 시대상을 조금 맛볼 수 있어서 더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. 독서의 큰 기쁨 중에 하나가 나는 지금 현재를 살고 있지만 과거의 일들을 지금 내가 읽어볼 수도 있고 또 미래에 있을 법한 일들을 지금 내가 상상하면서 읽어볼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. 내가 겪어보지 않았던 과거의 시간을 이렇게 바로 곁에서 느낄 수가 있어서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읽고 있습니다. 그리고 책을 처음 받았을 때 정말 좋았던 점 중에 하나는 여기 이렇게 지금은 뵐 수 없는 박완서 작가님의 필체로 서명이 되어 있는 점도 좋았고요. 또 작가님의 살아생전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이런 사진들이 앞부분에 실려 있어서 더 좋았어요. 이렇게 너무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. 이렇게 후반부에는 작가님의 유품 사진이 부록으로 실려 있거든요. 이러한 점 때문에 작가님의 살아생전의 글과 생활을 모두 이 책 한 권에서 고스란히 가져갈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이 책은 꼭 소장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께 이 책을 소장해 보시기를 추천할게요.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이제 책을 좀 읽어보겠습니다.
박완서 작가님의 사랑을 무게로 안 느끼게는 살아생전 작가님께서 쓰신 글 46편이 들어있는 에세이입니다. 우리에게 익숙한 꼴찌에게 보내는 갈채의 개정판이며 미출간 원고인 님은 가시고 김치만 남았네가 수록되어 있습니다. 특히 이 미출간 원고에서는 박완서 작가님과 박경리 작가님의 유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책에 실린 작가님의 46편의 원고 중 꼴찌에게 보내는 갈채의 문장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요전에 시내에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올 때의 일이다. 집을 다 와서 버스가 정류장 못 미쳐 서서 도무지 움직이지를 않았다. 나는 그날 아침부터 괜히 걷잡을 수 없이 우울해 있었다. 그래서 버스가 정거장도 아닌데 서 있다는 사실을 참을 수가 없었다. 나는 부끄럽게도 안내양에게 짜증을 부렸다. 그러나 안내양은 탓하지 않고 시들하게 말했다. 아마 마라톤이 끝날 때까지 못 가려나 봐요. 그러니까 저 앞 고대에서 신설동으로 나오는 삼거리쯤에서 교통이 차단된 모양이고 그 삼거리를 마라톤의 선두주자가 달려오리라. 나는 그 선두주자를 꼭 보고 싶었다. 아니, 꼭 봐야만 했다.
아빠 왜 이렇게 조금 끓였어요?
왜 이렇게 찌글 끓였냐고?
네.
가족이 지금 몇십 분데?
활발한 손놀림. 한두 번 끓여본 솜씨가 아닙니다요. <laughs> 잘하네요. 재주부리네요. <laughs> 이거 맞아요? 짜파게티 국 아니야?
아이, 써봐요. 지금 면을 덜 익힌 거야, 일부러. 이래야 이게 잘 섞이면서 쫄리면서 이제 된다니까.
알겠습니다. 전문가가 잘 아시겠죠.
아, 근데 얘는 불이 약해갖고.
그러네. 많이 쫄았네.
면이 또 흡수하면서 탱탱해지죠?
고과장.
나는
26하고 오면 되나? 오, 진짜 잘 끓였다. 진짜 맛있겠다.
장난 아니야. 와, 강감찬은 찢었어.
Coming down, my cat.
To feel more angry, to feel less angry, to feel as angry.
Happiness, anger, or sadness.
아니, 이거 다 익어서 그래.
나는 치마를 펄럭이며 삼거리 쪽으로 달렸다. 그러나 숨을 헐떡이며 당도한 삼거리에 군중은 없었다. 그때 나는 내가 전혀 예기치 않던 방향에서 쏟아지는 환호 소리를 들었다. 그것은 내 뒤쪽 조그만 라디오방 스피커에서 나는 환호 소리였다. 비로소 1등을 한 마라토너는 이미 이 삼거리를 지난 지가 오래라는 걸 알 수 있었다. 그러자 나는 그만 맥이 빠졌다. 나는 영광의 승리자의 얼굴을 보고 싶었던 것이지 비참한 꼴찌의 얼굴을 보고 싶었던 건 아니었다. 차들도 기다리기가 지루해서 짜증을 내고 있었다. 다시 날카로운 호루라기 소리가 들리고 저만치서 푸른 유니폼을 입은 마라토너가 나타났다. 그리고 그 20등, 아니 30등의 선수가 조금은 우습고 조금은 불쌍하다고 생각했다. 푸른 마라토너는 점점 더 나와 가까워졌다. 드디어 나는 그의 표정을 볼 수 있었다. 엘라가 아빠랑 숙제하는 동안 책을 꽤 많이 읽었거든요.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너무 좋다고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박완서 작가님의 이 에세이집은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기발하고 또 어떠한 부분에서는 본인의 의견을 피력하는 데 있어서 망설이지 않고 정말 당당하게 송곳처럼 찌르는 느낌까지 들 정도거든요. 그래서 와, 되게 멋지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글들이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책 자체의 디자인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이렇게 보면은 중간중간에 박완서 작가님의 주옥 같은 문장들을 이렇게 예쁜 디자인으로 중간에 삽입이 되어 있어요. 읽다가 이런 페이지가 나오면 한 번 더 눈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제대로 된 에세이를 읽는 기분이 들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이렇게 책을 읽는 시간이 참 감사하게 느껴지는 책인 것 같아요. 이제 불 끌게요.
오, 독서하시는데요. 눈 오는 이 거실에서 독서를 좋아 보이십니다.
이렇게 해서 성공한 사람들은 있잖아?
응.
자기가 하고 싶은 것과 돈을 버는 것이 연결이 다 돼요.
응. 맞아요. 일치. 덕업일치.
그러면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지금 당장 다 그만두잖아요?
응.
그럼 우리 가족은 굶어 죽어요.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잖아요? 돈으로 연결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봐봐요. 내가 뭐 지금 40 먹고 농구를 하고 싶어. 돈이 되나요? 축구만 하면서 살고 싶어. 돈 돼요? 될 것 같아요? 기타만 치고 싶어요. 돈이 벌릴 것 같아? 이래서
아침부터 왜 책을 읽다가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? 내가 무엇을 하면서 무엇을 직업으로 선택해야 될지 모를 때는 자신의 하루를 쭉 보래. 그럼 그 중에서 내가 제일 많이 하는 것, 그 중에서 많이 하는 것 중에서 제일 잘하는 것, 그것을 직업으로 삼으라는 거야. 만약에 20대로 돌아간다면은 여봉이의 하루 중에서 가장 많이 하고 그 중에서 가장 잘하는 건 무엇입니까?
스타 아니면 당구인데. <laughs> AI.
뭐가 AI야?
빨래 AI.
보이면 접는다.
보면서 삐리삐리 삐리삐리 접어요. 접는다.
그럼 밥 먹어. 먹자 먹자. 잘 먹겠습니다. 얼른 먹고 우리 딸기 농장 가자, 엘라야.
잘 먹겠습니다.
어떤 거 먹을 거야, 엘라? 이거 채소 먼저 먹고.
응? 뭐야?
여기만 남기고 간단다. I me to be ready, set, go! 아빠.
네.
맞아, 맞아, 이게 나야.
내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 박완서 작가님 책이거든. 사랑을 무게로 안 느끼게.
아,
이 책을 읽고 있는데 박완서 작가님 근데 2011년에 타계를 하셨어.
맞아, 맞아.
70년대부터 등단하셔서 활동을 하신 작가님이시고 70년대.
80년대요? 70년대요.
그래서 이 글들이 대부분 다 70년대, 80년대 그 시대인데도 지금 읽어도 되게 괜찮더라고. 그 중에서 작가님께서 1976년에 쓰셨던 꼴찌에게 보내는 갈채라는 산문이 있는데 들어봤죠, 제목?
어, 네.
이거 난 제대로 이번에 읽어봤거든?
예.
근데 대략적으로 이런 내용이야. 내가 좀 우울한 날이야. 이상하게 아침부터 괜히 우울했어. 근데 그 얼굴을 딱 보더니 가슴이 뭉클하더니 심하게 두근거렸대. 20등, 30등을 초월해서 위대해 보였다는 거야. 이 부분이 너무 좋아.
음.
지금 모든 환호와 영광은 우승자에게 있고 그는 환호 없이 달릴 수 있기에 위대해 보였다.
어.
나는 그를 위해 뭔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다. 왜냐하면 내가 좀 전에 그의 20등, 30등을 우습고 불쌍하다고 생각했던 것처럼 그도 자기의 20등, 30등을 우습고 불쌍하다고 생각하면 옛다 모르겠다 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리면 어쩌나. 그래서 내가 그걸 보게 되면 어쩌나 싶어서였다.
음.
그 사람을 위해 용감하게 인도에서 차도로 뛰어내려 그를 향해 열렬한 박수를 보내며 환성을 질렀대.
음. 음. 음.
이렇게 막 <laughs> 우렁차게 환영을 했대.
음.
그래서 이 작가님이 그 전까지는 마라톤은 매력 없는 우직한 스포츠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 일을 계기로 이 마라톤을 좀 더 좋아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왜냐?
음. 음. 음.
마라톤이라는 거는 조금의 속임수도 용납되지 않는 정직한 운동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대.
음.
그냥 일상에서 똑같은 걸 봐도 이 작가님은 거기서 뭔가 인사이트를 탁 발견하시는 거지.
똑같은 걸 봐도. 음. 음. 그치.
그거를 또 우리에게 글로서 풀어주시는 거지.
맞아.
오. 오, 잘하네. 오, 잘하네요. 우와, 진짜 맛있게 생겼다. 잘했어요. 어이구. 어이구, 잘 먹어. 구워보자. 오, 좀 더 가까이 해도 돼. 오. 맛있겠다. 이거 먼저 먹어보자. 김치만두 같은 건가?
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
일개 초라한 졸병이다. 졸병은 왜 싸우는 것일까? 싸울 수밖에 없으니까. 졸병이니까 안 싸우면 자기가 죽으니까.
26, 1.
여기 줄 쳐야겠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줄 쳐주세요.
네.
고맙습니다.
엄마가 하나는 주는 내가 다 칠 거야. 집에 나도 곰돌이 있으니까 괜찮아. 이것도 대충이 아니에요.